하신 하나님의 모략을 알게 되면 알게 될수록 그 어느 말도 그 말도 더 이상은 이제 나오지가 않게 되는 거예요. 다른 사람과 비교할 수 없어요. 각자가 살아온 인생과 조상의 구분에 따라, 또 각자가 지은 죄에 따라, 또 받은 사명에 따라 훈련의 경중이 다르다는 것을 깊게 확인했습니다. 자, 보세요. 응답이 큰 사람일수록 철저한 죄의 보응을 치르지 못하면 사단과의 계산에서 비소를 당할 수밖에 없음만이 아니라 또 넘어뜨림의 계략에 빠질 수밖에 없기에 철저한 죄의 보응을 치를 것 치르고 아버지가 하시도록 아버지에게 그 모든 것을 맡기고 기도해야 한다는 결론이에요. 모든 응답은요, 아버지 손 안에 있어요. 그저 구하고 찾고 두들기지 못하면 내 노력과 내 힘으로 이루어진 것이라고 자신도 모르게 내 능을 의지할 수밖에 없게 되기에 아버지는 모든 영광을 아버지가 받기를 원하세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하실 수밖에 없도록 아버지만 바라보도록 지금 훈련하시는 겁니다. 또한 죄의 보응에 대해서도 치를 것 치르고 고통과 힘듦을 통하여서라도 당연성을 가지고 인내하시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만일에 과거에 내 자신이 물질 관리 잘 못하였고 함부로 내 뜻대로 별짓을 다한 사람에게는 치를 보응이 물질에 대하여 남들보다 깊다는 것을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물질 가지고 많이 사고친 사람들 이야기예요. 아무렇게 살아두고 이 길에 섰기에 그 중심만을 가지고 아버지에게 응답을 요구하는 것은 하나님 나라의 법칙에 어긋난다는 것을 알게 하신 것입니다. 응답은요, 첫째, 철저한 자신의 죄에 대한 보응이 있음을 알고 어떤 고통스러운 환경이나 어려움을 당연성으로 받아들이고 애타해서는 아니 되는 거예요. 애타는 만큼은요, 사단은 더욱더 방해 조작과 가짜 충족이라는 것을 가지고 덤빌 수 있기 때문이에요. 느긋해야 합니다. 엄청난 경제사고를 친 장본인이라면 당연히 경제에는 바닥을 쳐야 하는 시간이 필요한 것입니다. 몇 년 안에 끝낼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본인이 철저하게 혹독한 자아 비판을 해야 하는 실정입니다. 죄에 대한 가슴 쓰라린 아픔을 겪게 하심이 보응의 시간인 것입니다. 둘째, 그러니까 응답을 받으려면 첫째, 나에게 내가 지은 죄에 대한 보응이구나 하고 느긋하게 치르는 거죠. 그 좀 인내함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나의 교만, 오만을 철저히 버리고 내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알아 자신의 무능함과 연약함을 인정해야 합니다. 그래서 모세를 히스페리오 대학 나오고 공주 아들로 있을 때 왕궁에서 안 불러요. 광야로 끌고 나와서 머리가 허옇고 아무것도 가진 것도 없고 눈도 잘 못 뜨고 허리가 굽어지고 아무런 배경 없을 때 떨기나무 숲속에서 불길이 타오르며 주님이 나타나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힘으로는 절대로 할 수 없다는 것을 하나님이 지속적으로 알려주세요. 교만한 자는요, 응답 후에 반드시 사단의 궤계에 넘어가기에 하나님은 그러한 자에게는 지속적인 실패의 맛을 얻게 하신다는 거 기억해야 합니다. 곧 내 뜻대로 안 되어짐에 답답하도록 만드셔요. 내 교만 자만을 꺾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능하다고 하는 자들이 넘어갈 수 있는 실수가 뭐죠? 그 능한 사람들은 굉장히 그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아유, 잘 안 넘어져요. <laughs> 실패해야지 넘어집니다. <laughs> 셋째, 지금의 나의 형편과 사정, 환경을 바라보며 낙심하는 것은 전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이 아닌 자신을 봐야 됩니다. 먼저 내가 정말 하나님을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믿고 있는 줄 믿음 회복하는 일에 우선 힘을 써야 합니다. 이러한 자들의 특징은 전혀 사실적인 주님과의 교제가 되어지지 못하기에 환경 바라보면 무조건 낙심하고 두려워합니다. 하나님은 지금 이런 분들에게는 믿음을 끌어올리시려고 가만히 물끄러미 바라보시면서 더 애타도록 하심이 생각대로 일이 안 되어지는 것에 고통스러워 죽을 것만 같아 애타하다가 어느 순간에 자포자기하며 천부여 의지하옵소서 하나님이 하셔야 한다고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는 시간을 아버지가 기다리고 계세요. 넷째, 응답은요, 오늘 응답의 원칙입니다. 가만히 있다고 찾아오는 게 아닙니다. 하려고 해야 한다고 불의의 재판관에게 찾아간 과부처럼 몸부림을 치며 얻어내고야 만다고 온 힘을 다해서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자에게 오는 것이지, 쉽게 낙심하고 찾지도 않는 자에게는 절대로 하나님의 손길 나타나지 못합니다.
차라리 응답이 안 떨어지려면 저를 데려가세요. 목숨에다 놓고 하나님께 간절히 간구하는 겁니다. 보세요. 기도를 하면서 기도 속에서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가지고 어떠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서도 해내야 한다는 일념을 가지고 무섭게 노력하고 찾고 구하는 자에게, 하려고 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하시도록 아버지께서 이끄시는 법칙이에요. 자, 응답의 법칙은요. 첫째, 내가 죄의 보응을 지금 치르고 있구나. 당연히 내가 지금 이렇게 이런 인생을 살아야지 하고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 안 돼요. 그렇지. 내가 지옥 갈 자였는데 살아서 하나님 앞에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것만 해도 너무 감사하다. 두 번째는 나의 교만, 오만을 철저히 버리고 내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인정하고 나의 연약함과 무능함을 인정하는 겁니다. 이런 자에게 응답 옵니다. 세 번째는 지금 나의 형편과 사정, 환경을 바라보며 낙심하면 큰일 납니다. 믿음의 눈으로 바라봐야 돼요. 하나님이 하시도록, 하나님이 하셨음을 보게 하시려고 지금 내 형편과 사정이 그렇게 생긴 겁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그거를 끌고 올라가는 거죠. 네 번째 응답은요, 가만히 있다고 하는 게 아닙니다. 두드리고 찾고 구하고 어떻게 하든지 그것을 해내겠다는 초지일관의 생각을 버리면 안 돼요. 아, 안 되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응답 안 옵니다. 불의한 재판관을 찾아갔던 그 과부처럼 끝까지 응답 받을 때까지는 사단이가 그렇게 쉽게 응답을 얻도록 절대 가만히 보고만 있지 않아요. 그래서 응답은요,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는 만큼입니다. 종이 강단에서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드려지는 위급한 상황은 우리들의 자녀가 감옥에 또는 불치병에 걸려서 생사를 넘는 고비 속에 있다면 어떠한 마음으로 감옥에서 빼내려고 치료비를 구하려고 다니겠는가입니다. 그러한 자세의 반만이라도 응답을 얻기 위해서 체면, 이면, 죽을 각오를 하고 몸부림을 치며 찾으면 못 얻을 것이 없다라고 아버지는 말씀하고 계시지만 그 중요성을 모르는 만큼은 대강 대충 자신에게 먼저 필요한 것들을 채우고 남으면 하는 것이고 없으면 못하는 것이고, 그래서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될 수가 없어요.
믿음의 경기장이라는 것을 많이 생각하게 하신 한 주였습니다. 결국 믿음의 싸움은 절대로 쉽지 않은 경기예요. 역시나 우리들 속에 있는 해결되어져야 할 것들을 악령들이 태워지지 못하는 만큼은 사단은요, 적당히 살다가 끝이 나기를 그리도 원하고 있음을 매번 확인하게 하십니다. 우리들의 인생이요, 험한 고통을 치르는 것이 죄의 보응인 줄을 안다면 남은 시간은 정말 바르게 조심조심 걸어가야 합니다. 정말 죄는 반드시 그 대가를 치르게 하시는 하늘의 법칙이기 때문이에요. 공의의 하나님은 반드시 그 누구도 죄에 대해서는 관대할 수 없음이 응답 주시려고 그러시는 거예요. 응답 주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공의와 사랑의 속성으로 행한 대로 갚아주시고 뿌린 대로 거두게 하신다는 법칙을 한시도 잊어서는 아니 된다는 것입니다. 죄가 많은 곳에 은혜가 많다는 말씀이 자신의 죄가 너무 많음을 확인한다면 보혈의 중요성에 대해서 너무 감사하고 고맙고 그 큰 은혜를 무엇으로 갚겠는가 합니다. 그래서 그 큰 은혜에 보답고자 남은 시간은 더욱더 아버지를 기쁘시게 하는 인생으로 살아가고 싶은 소망뿐인 것입니다. 그러나 죄를 모르면 보혈에 대한 중요성보다도 만주의 하나님께서 내 인생 좀 쉽게 풀어주세요. 왜 이토록 고통스러운가요? 왜 아직 아닌가요? 짜증을 부릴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응답은요, 죄를 먼저 깊이 확인되어져야 합니다. 자신의 죄를 모르면 모르는 만큼 신앙생활은 자기 뜻대로 이루어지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지루하기 시작되어져요. 아무리 하늘에서 말씀하셔도 감각이 더디어지기만 하면 계속 똑같은 이야기를 하시는 것으로 들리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죄성이 이만큼 지금 두껍게 감싸고 있기 때문이에요. 영적으로 예민해지면 자신의 죄 외에는 아무것도 보여지지 않아요. 나 같은 죄인을 구해 주시려 이 좁은 길에 불러주셨다니, 이런 고백이 날마다 더해져야 합니다. 여러분, 죄가 인식되어지면 지옥이 보여요. 지옥이 보입니다. 죄가 인식되어지는 것만큼 여러분 지옥이 보여요. 지옥, 지옥. 지금 자신은 지옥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다라고 생각하기에 세상 근심에 빠져 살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죄를 알면 바로 연결되어지는 것이 지옥이에요. 지옥. 고통 그 자체이나 세상에서의 지옥 고통은 어느 것도 비교할 수 없기에 사람들은 이럽니다. 지옥도 견딜만 하니 가 있지.
그런데 지옥은 실제예요. 언어로는 표현하기 어려운 고통 그 자체입니다. 지옥이 영혼으로 체험되어지기 시작하면 오직 아버지 외에는 담을 게 없어요. 오직 아버지가 기뻐하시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마음에 담을 수 없어요. 응답을 받을 수 없는 이유는 아버지가 무엇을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 줄만이 마음에 담아지지 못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요, 구하고 찾고 두들겨도 정욕으로 쓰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움직일 수 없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시작은 미약하여도 하나님의 일에 맞고 하나님의 일 때문에 드려지는 기업이라면 창대케 하십니다. 우리의 구함은요, 오직 아버지 나라가 확장되어지는 일로 인한 구함입니다. 이것 때문에 구하고 찾고 두들길 때 아버지는 하고자 하는 자에게 반드시 나타나심이 바로 응답입니다. 우리들의 손에도 안 잡히고 눈에도 안 보이고 아무것도 가진 것 없는데 아버지는 아버지의 능력을 나타내시는 것입니다. 이 일에 쓰임받는 도구는 하나님의 눈동자 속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일 뿐입니다. 그것이 바로 희생, 헌신, 충성입니다. 어찌할 수 없는 조상의 열조들이 지은 그 엄청난 죄악과 혈통을 타고 내려온 성품 속으로 자신들이 지은 죄는 반드시 어떤 경로를 통하든 우리들의 인생에 갚아가야 하는 보응임을 알고 치러나가는 일의 당연성을 가지고 사랑을 베푸시려는 아버지의 의도임을 알고 청소되어져야 합니다. 우리 속이. 후회함만이 아니라 다시는 그러한 인생을 반복하지 않겠다는 결의예요. 결의. 이 비밀 모르면 울고 또 울고 비참하다고 낙심하다가 끝을 맺게 되지만 다시는 그런 인생을 살지 않겠다는 각오와 나은 사람으로 가문 전체를 구해야 한다는 일념으로 더욱더 충성되고 헌신 희생하는 자로 서는 것입니다. 누구보다도 아버지 앞에 빚진 자로 남은 시간은 더욱더 아버지를 기쁘시게 하는 자로만 서겠다는 일념을 놓지 않는 것입니다. 이러한 자세가 우리들에게 응답을 받을 수 있는 자로 쓰레기는 치워져야 하므로 우리들의 죄로 인한 보응은 반드시 고통과 고난이라는 과정을 통과해야 합니다. 우리가 지금 그래서 이렇게 고통스러운 거예요. 조상과 본인이 지은 그 엄청난 죄를 그냥 묵과할 수 없음은 사단과의 계산을 풀어가야 하는 숙제가 있음이 하늘의 법칙이었어요. 아버지는 아무리 응답을 주시려고 하여도 죄의 문제로 인하여 사단이 청구하기에 사단이 개입되는 응답은 받을 수 없기에 아버지는 응답을 주시려고 보응을 치르게 하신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예물의 비밀이 여기에 있어요. 예물로서 더욱더 보응을 깊게 치러 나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예물은 깨닫지 못하고 열리지 못한 분에게는 고통 그 자체예요. 짜증이에요.
열린 분들에게는 축복의 기회이므로 안간힘을 다하여 목숨을 걸고 먼저 아버지 나라에 심는 것입니다. 절대로 아버지는 똑같이 대우하시지 못하심은 죄 문제가 해결된 만큼이기에 우리들의 인생에 눈 열리는 만큼 응답이 오게 되어 있습니다. 결국 눈이 열렸다는 것은 내 조상과 가문, 가정, 자신의 죄에 대한 심각성을 깨닫는 것을 눈 열렸다는 것인데, 깨달아지는 것만큼 보혈의 귀중성을 깊이 인식하게 되어 무엇을 위하여 살다 갈 것인가, 무엇이 나의 인생에 남은 시간 가장 중요한 일인가가 점철되어지고, 지금 당장 있고 없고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가는 하나도 귀에 안 들어와요. 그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사람이 나를 어떻게 보는 건 중요하지 않아요. 영혼이 깨어있게 되면은요, 오직 영혼의 나라, 영원한 천국과 지옥만을 깊게 담을 수밖에 없습니다. 모든 것이 한날의 꿈과 같은 시간을 어떻게 준비하며 아버지가 기뻐하시는 인생을 살아갈 것인가만 고민하게 되어집니다. 지난날에 우리들의 인생에 대한 억울함과 분통함이 없인 남은 시간은 또 그럭저럭 살다가 끝을 만날 수밖에 없게 되기에 하루하루 신중해야 합니다. 자, 2017년 다 왔네요. 무엇을 맺었던가요? 11월 1일입니다. 엄청난 영적 싸움들을 하면서 죽을 힘을 다해 달려왔습니다. 이 교회에서 이사 오기 전에 저희들이 베니스라는 데 있었을 때 하나님이 뭘 하셨느냐? 이제 이사를 가기로 준비하는데 하나님 말씀이 오셨는데 나갈 자들이 있다 그랬습니다. 나갈 자들이. 이 전에서 나갈 자들이 있다고 했습니다. 믿음의 경주에서 자신들의 욕망이 채워지지 못하고 세상이 천국보다 크게 보여지는 자들은 미끄러졌습니다. 하나님 아시고 얼마나 정확한 분이신지요. 먼저 말씀하시고 그대로 이루심을 보게 하시는 아버지입니다. 그때 당시에 누가 미끄러진다고 상상이나 하였나는지요. 그러나 아버지 말씀대로 미끄러져 세상으로 사단에게 붙들려 갔습니다. 앞으로도 아버지가 하시는 말씀은 한 점, 한 획 틀림없이 아버지의 때 그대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먼저는 누구 걱정이 아닌 내 자신을 깊이 살펴보아야 하며 정말 믿음의 경주를 쉼이 없이 질주해야 합니다. 이해도 11월 한 달을 남았다고 생각합니다.
12월은 마감하는 달이기에 철저히 자신들의 죄를 깊이 회개하는 마무리를 11월에 깊이 해야 하겠습니다. 그 누구도 미끄러지지 않도록 죽을 힘을 다해서 달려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자신과의 싸움인 영적 싸움으로 내 영혼과 육신의 싸움입니다. 날마다 육신을 쳐서 거듭난 내 영혼에 복종되어지도록 그 누구 무엇이 원인이 아님을 안다면 나 한 사람 더욱더 성령으로 충만케 되어지는 하늘의 영으로만 채워지도록 힘쓰고 애써야 합니다. 분분 초초마다 시험지를 받고 있어요. 그 시험지를 정성을 다해 죽을 힘을 다해 풀어가는 자는, 제가 이번에도 봤어요. 어떤 사람은 정성을 다해서 그 시험지를 풀어가는 사람이 있고, 어떤 자는 시험지를 딱 주고 답도 줬는데 못 풀더라고요. 아, 내가 그걸 보면서 야, 이렇구나. 하나님이 시험지를 딱 내주지만 어떤 사람은 자기의 마지막 남아있는 밀가루와 기름을 딱 던지더라고요. 하나님은 어떻게 하시는가 보세요. 천국은요, 침노하는 자의 것이기에 침노하기 위해서는 목숨을 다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응답의 원리입니다. 구하고 찾고 두들기는 오직 하나님 나라에 드려지고 채워지기 위해서 온 힘을 다하는 자에게 아버지는 찾게 하시고 열어 보여주시며 채워주시는 분이십니다. 보세요, 이제. 아무에게나 응답은 그리 간단 명료하게 쥐어줄 수 없음은 죄의 보응을 치를 만큼 치러져야 하기에 더욱더 예물의 비밀로 침노해 가는 것입니다. 예물은 생명이에요. 하늘의 비밀번호입니다. 가장 축복된 자는 예물의 비밀에 눈이 열려진 자로 예물의 생을 거는 자에게 하나님은 하늘의 것으로 풍족하게 채워주십니다. 이것이 응답이에요. 그러니까 응답은요, 하나님의 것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거예요. 살아계신 주님, 너무나 고맙습니다. 오늘 밤은 깊은 기도하기를 소원합니다. 믿음의 도전이 예물의 도전이라는 말씀을 가지고 시작하게 하여 주시고, 수요 저녁에 하나님 저희들에게 응답의 원칙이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아버지, 응답을 받기 위해서는 먼저 저희들 자신이 죄의 보응을 철저히 치러야 된다는 것 잊지 않아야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해결해 주신 줄만 알았지만 하나님 아니었습니다. 반드시 철저한 자기 자신이 지은 죄에 대한 보응이 있음을 알고 어떤 것도 당연하게 받아들여서 하나님 아버지 가슴 쓰라린 아픔을 겪게 하는 시간을 통과해야 하는 것 알게 하셨습니다. 우리들의 교만과 오만을 다 버리고 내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알아 자신의 무능함과 연약함을 인정하는 자로 지금의 우리의 형편과 사정, 환경을 바라보며 낙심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정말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회복되어져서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그 고백 속에 아버지 응답은 가만히 있는 자에게 오는 것이 아니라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자에게, 하라고 하려고 몸부림을 치는 자에게, 하기를 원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임을 알게 하여 주셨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이 믿음의 아버지 도전을 예물의 도전으로 이제 어떻게 응답을 받아야 될지 하나님 이 말씀대로 그대로.